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삼겹살 일 킬로그램 구이용 냉동 삼겹살이에요. 이거 하나면 집에서 맛있는 고기 파티 완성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신선함이에요. 고급 육가공업체에서 제조한 제품이라 믿을 수 있는 품질이거든요. 냉동 상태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서 언제든지 구워 먹을 수 있다는 점도 정말 매력적이에요. 감칠맛 나는 삼겹살을 구워내면 그 향과 맛에 빠져들게 될 거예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육두품 장작 훈연 바베큐 초벌 삼겹살이에요. 이건 진짜 바베큐의 신세계죠. 칠백 그램의 풍성한 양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딱 좋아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훈연향이에요. 장작으로 훈연한 덕분에 깊고 진한 맛이 살아있고 먹는 내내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가 정말 환상적이에요. 고기의 육즙과 부드러움도 일품이라 한입 먹는 순간 행복이 두 배로 느껴져요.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비비큐 파티를 즐길 수 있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안점례국밥 엑스여기집밥의 통큰삼겹김치찌개예요. 이백오십 그램짜리로 푸짐한 돼지고기 백오십 그램과 함께 들어있어요. 이 제품을 먹어보니 깊고 진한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조리의 간편함이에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바쁜 저녁에도 쉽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더라고요. 또 김치찌개 특유의 매콤함이 입맛을 확 살려줘서 너무 좋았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